<laughs> 밑에 빵이.
안 닿아요. 한 오십 일쯤 넘은 것 같아요. 어? 최대. 일단 김밥. 김밥 진짜 좋아했는데 김밥을 거의 못 먹었고요. 그리고 햄버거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. 요플레 완전 쉽죠.
뚜껑에 있는 것도 먹어져요?
핥아 먹었어요.
그때도?
네! 지금 핥아 먹으면 좀 이상하니까 <laughs> 이거 끄면 바로 핥아 먹을 거예요. <laughs> 잘 먹죠? 근데 요플레도 단점이 있어요. 여기 묻으면 뭐든지 몰라요. 근데 저는 진짜 너무 부끄러운 게 제가 막 소고기죽 막 된장죽 먹었다 그랬잖아요. 된장죽, 육개장죽 이런 거.
맛있는 거 많이 먹었네.
근데 윤곽하면 여기 테이프 붙이고 나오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 찍은 셀카도 보면 여기만 막
다 더러워.
제가 치를 때 그래서 유심히 봤어요. 다른 사람들 여기 테이프를 다 깨끗한 거예요. 심지어 저 닦고 갔어요. 김밥. 아, 안 들어가는데요?
꼬집어 먹는 애.
<laughs> 너무 아파.
어, 아프면, 아프면 먹지 마. 아프면 먹지 마. 아프면 먹지 마.
넣으니까 괜찮았어요.
아, 그래요?
근데 제가 김말이는 한 번도 도전을 못했어요.
아, 그래요?
이거 근데 약간 실패할 것 같아요. 어? 되네? 오히려 저는 떡보다 얘가 더 씹는 게 더 힘들어요. 바삭.
이빨.
이거 삼 개월, 육 개월 주기로 계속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약간 진짜 이거를 진짜 완전 조각조각 내서 먹었어요.
그것도 조각인데요? 그때 먹었던 것만큼 잘라주면 안 돼요? 보게. 스트링 치즈야 뭐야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었어요.
<laughs>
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생각 없이 먹다 보니까 진짜 삼십 분이 넘은 거예요. 한 조각을 먹는데. 저도 신기했어요. 근데 이 정도씩 먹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요?
아,
죽이나 이거나.
아, 음, 전,
이거 진짜 한번 원장님한테 여쭤보고 싶어요. 이거, 이거나 죽이나. <laughs> 뭔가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그 막 삼겹살집 가면 쌈 싸 먹잖아요. 약간 그게 좀 제일 하고 싶어요. 저 수박 먹어요 요즘에.
아, 수박 먹어요?
그 주시에서 파는 그 도시락 그거를 샀는데 어, 좀 크게 썰려 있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 그것도 꼬집어가지고. <laughs> 의외로 안 먹어본 음식. 샐러드.
응? 때려 저기 있을 텐데.
<laughs> 안 먹은 거예요. 그거 좀 많이 씹어야 되잖아요. 햄버거. 아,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. 눌러도 돼요?
어떻게 성공하겠다는. <laughs> 밑에 빵이.
안 닿아요.
나 많이 먹었어요.
오!
에너지바 십 점.
맛있겠어요?
아,
근데 아몬드 있어요. 조심해요.
응. 비틀즈. 우리, 우리 애들이 참 이거 좋아하는데.
뭔가
어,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
안 돼요?
음, 아직 젤리는 무리인 걸로. 껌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얘가 좀 더 부드럽잖아요? 혹시 모르니까 반만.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광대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긴 해요. 오징어도 진짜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
안 돼요, 안 돼요. 빼.
맛도 안 느껴져요.
이렇게 오늘은 먹방을 해보았는데.
진짜 병원 돈으로 엽떡도 사주는 에이비 최고. 어, 근데 저는 진짜 실장님들이 민경아, 너 윤곽하고 최저 몸무게 찍어야 돼 했는데 최저 몸무게가 아니었어요. 여기 테이프가 붙어져 있고 저는 코 수술을 같이 했어가지고 일단은 세수를 너무 하고 싶은데 못하니까 화장솜 같은 거에다가 클렌징 워터를 좀 묻혀서 일단 얼굴 좀 닦아내고 화장솜에 다시 물을 묻혀서 한 번 더 닦아요. 그러면 기름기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또 그 스킨 패드 같은 거 쓰는 게 있- 있어가지고 그걸로 한번 이렇게 닦고 로션 다 따로 안 발랐어요. 왜냐면 거기서 또 기름이 올라와서 여드름 더 많이 날 것 같아서 부목이랑 실밥 있을 때는 그렇게 하고 부목이랑 뭐 실밥 다 떼고 나서는 편하게 세수했고, 근데 코에 정말 좋은 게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. 그래서 정말 소중하게 세안을 하고 똑같이 패드로 한번 닦고 그냥 로션 찹찹찹 바르는 상태로만. 정확하게 기억나요. 제가 수술실에서 딱 깼는데 여덟 시 이십오 분인 거예요. 회복실에 보니까 여덟 시 삼십 분인 거예요. 오 분 만에 마취가 깬 거죠. 거기서 딱 든 생각이 와, 사각턱 아프다. 또 팀장님이 저를 보러 오셨어요. 민경쌤 턱 엄청 많이 깎았어요. 어, 저게 무슨 말이지? 하고 나가서 보니까 턱을 진짜 많이 깎았더라고요. 저도 그렇게 많이 깎은 뼈는 처음 봤어요.
브이로그에서는 비빔밥을 꼬집어서 먹었잖아요.
맞아요.
어. 맛있어요? 음. 지금도 그렇게 먹어요?
아, 지금은 잘 먹습니다. 어, 저 이거 진짜 말하고 싶었는데 제가 옆으로 눕는 거에 되게 걱정이 많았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수술을 하기 전에 수술해본 게 눈 수술밖에 없었, 없었는데 이거 준비할 때 환자들한테 옆으로 누우시면 안 되고 엎드려서 주무시는 거 안 돼요 이럴 때마다 환자분들이 저한테 근데 옆으로 누우면 어떡해요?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. 저도 안, 안 해봤으니까 모르잖아요. 그래서 환자분 의식해서 옆으로 누우시면 안 돼요 이렇게 허무맹랑한 말을 한 거죠. 근데 저도 이제 제가 정말 해야 되는 시기고 보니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어떻게 옆으로 안 누울 수 있을까?
근데 딱 제 인스타그램에 광고가 딱 뜨는 거예요. 성형 베개라고.
우와.
옆으로 안 누울 수 있는 베개가 있다. 그래서 어? 이게 뭐지? 하고 눌렀는데 십오만 원인 거예요. 이걸 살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아무리 봐도 이걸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하고 진짜 엄청 열심히 서치를 했어요. 근데 막 중국에서 와야 돼가지고 막 너무 비싼 거예요. 막 이만 원이면은 막 한 달 뒤에 오고 막 이래서 다른 거 생각해보자 하고 막 그 저희 코디쌤들한테 막 물어봤어요. 옆으로 안 누울 수 있는 베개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하니까 막 찜질방 베개를 사라고 하고, 그래서 찜질방 베개 막 검색하다 보니까 네일샵 베개가 있는 거예요.
아.
근데 네일샵 베개도 보니까 이렇게 U자로 해가지고 옆으로 못 눕는 베개인 거예요. 근데 그게 한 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그걸 사봤어요. 일단은 그거에 적응해야 되잖아요. 적응해야 돼가지고 딱 눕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옆으로 누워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 진짜 큰일 났다 하고 수술날에 이미 다가왔어요. 어쩔 수 없죠. 이미 수술날이 다가왔으니까. 그래서 수술하고 집에 왔는데 너무 아파서 옆으로 안 누워지는 거예요. 진짜로. 그래서 이제 환자들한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. 아파서 안 누워지세요. 제가 웃으면서 많이 말을 하기는 했지만 윤곽 수술을 하면은 입 안으로 절개가 들어가요. 저도 집에 와서 제 입을 유심히 봤는데 입 안에 정말로 그 쌍꺼풀 수술한 것처럼 실밥이 막 있고 입 안 전체가 실밥이라고 할 정도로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부드러운 것만 먹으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 입을 벌리고 다득, 닫고 할 때마다 이 실밥들이 막 움직여요. 그러면은 상처가 아무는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? 저는 조금 말을 안 들었지만 그 말을 안 들은 만큼 상처가 많이 빨리 안 나아가지고 저 혼자서 좀 불안해하는 시간도 있었어요. 그래서 원장님 잡고 원장님 저 상처가 안 낫는 것 같아요 라고 여쭤보던 시간도 있었기 때문에 꼭 부드러운 유동식만 드셔야 되시고 아무는 시간 동안은 딱딱하거나 이런 것들은 꼭 가급적이면 피해주세요. 일 주에서 이 주까지만 참으시면은 맛있는 거 많이 충분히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만 좀 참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예.